13번. 자, 표본 공간 S인 두 사건 AB에 대하여 요런 PA의 범위가 있대. 그 다음 PAQB가 있고 요거 전체 여사건으로 뽑아버리자. 요건 무슨 뜻이지? 드모르간으로 뽑으면 얘는 P A 합 B의 여사건이 8분의 1이겠지. 그 말은 이 자체가 1 마이너스잖아. 이거 1 빼기 PA 합 B잖아. 그지? 그래서 알 수 있는 사실은 A 합 B의 확률이 8분의 7이다 라는 내용을 알 수 있겠네요. 그죠? 공식 하나 가져오면 PA 합 B는 PA 플러스 PB 마이너스 PAQB, 요거 다 알죠? 그래서 여기다 그대로 대입할게. PB의 최대값이니까 PB를 가져옵시다. PB. 그러면 요게 8분의 7. PA? 그건 아직 나 뭔지 몰라. 그 다음 PB. PAQB는 10분의 1이라고 나와 있고요. 그죠? 근데 여기 PA가 있잖아. PA의 범위가 있기 때문에 얘를 PA로 고쳐버리면 끝날 것 같아. 자, PA는 이렇게 넘어가면 8분의 7 더하기 10분의 1 마이너스 PB가 될 거고, 요거 계산하면 80분의 78. 그죠? 그러면 약분하면 40분의 2, 3, 6, 2, 90, 40분의 39네요, 이거. 그러니까 결국 PA는 40분의 39 마이너스 PB가 될 거야. PB의 범위 구하러 가고 싶으니까 얘만 여기다 대입하면 될 것 같아. 그러면 5분의 1 PA 대신에 여기 들어간다는 얘기죠. 자, 마 곱해. 마이너스 곱하고 요렇게 요거 뭐 식만 정리하면 돼. 마이너스 5분의 1 PB 마이너스 40분의 39 바뀌고 마이너스 8분의 3. 자, 40분의 39를 더하자. 그럼 최대값이니까 이쪽에서 나오니까 얘는 계산할 필요 없겠지. 그래서 40분의 39 더하기, 예, 빼기네요, 빼기. 40분의 8 곱했으니까 8. 이거 계산하면 최대값은 40분의 31인가요? 그죠?